오늘은 김은지 선수의 그 입단 순간, 입단결정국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섯 살 때 바둑에 입문해 만 십이 세 팔 개월에 바둑 프로기사가 된 김은지 선수. 김은지 선수는 이천칠 년생이고요. 입단 대회는 이천십오 년부터 참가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입단에 열 번도 넘게 실패를 하면서 마음고생이 굉장히 심했다고 하고요. 근데, 어, 이렇게 괴로울 때도 어떻게 풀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인터넷에서 십 초 바둑을 두면서 이 괴로움을 잊었다라고 합니다. 이 정도면은 뭐 바둑 중독이라고 봐야 돼요. 스트레스도 바둑으로 날린다는 거죠. 그리고 바둑 말고 좋아하는 게 있냐고 물었더니, 어, 취미도 특기도 바둑이다라고 본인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둑이 왜 좋아요? 라고 물어보니까 이기면 기쁘니까 좋고 지면 슬프지만 내가 다시 이길 거니까 좋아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이런, 이런 인터뷰를 보면은 약간 그 이세돌 구단 느낌이 좀 나요. 김은지 선수에게, 어, 다양한 어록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보고요. 네, 김은지 선수가 바둑을 여섯 살 때 입문을 했는데 그 다음 해인 일곱 살 때부터 전문 바둑 도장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바둑 도장에서 문 열 때부터 문 닫을 때까지 있었다라고 하고요. 문제집을 닥치는 대로 바둑 문제집을 풀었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어, 그 도장에 같이 배웠던 또래들 중에는 상대가 없었다고 해요. 실력이 너무 빨리 늘어서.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에 입단을 했으니까 사실 예상보다는 약간 늦은 거는 사실이에요. 그 입단하기 전날, 어, 은지가 꿈을 꿨다 그래요. 그 무슨 꿈을 꿨냐면 집에 불이 난 꿈을 꿨다라고 하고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꿈속에서 불이 나서 내가 불을 끄고 다시 들어갔다 그래요. 그래서 잠에서 깨서 이제 본인도 궁금한 거지. 이 꿈이 뭘까. 인터넷에서 바로 찾아봤다라 그래요. 근데 좋은 꿈이라고 해서, 어, 본인도 이제 기분이 괜찮았겠죠. 워낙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꾼 꿈이기 때문에 좀 궁금했던 것 같고요. 네, 김은지 선수는 이천십팔 년 삼성화재배 바둑 꿈나무 선발전에서 우승을 했고요. 그리고 사십삼 기 하림배 아마 여자국수전에서도 우승을 했습니다. 당시에 박태희 그리고 김경은 등 여자 프로기사들을 연파하면서 본선에 오르기도 했고요. 또 이천십구 비엔비케이 여자 아마 연승 최강전에서 우승한 아주 화려한 경력이 있습니다. 네, 어찌됐건 입단을 했다는 게 중요한 거고요. 이제는 성장을 계속해서 실력으로 입증을 해줘야 됩니다. 네, 오늘의 입단결정국 상대는 유주현 선수입니다. 이천일 년생이고 결국 이 유주현 선수도 입단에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유주현 초단이 되었고요. 이 입단결정국에서 지게 된다면 물론 패자 부활전이 있겠지만 그래도 그것까지 지면은 또 입단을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인생이 걸린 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한 시간은 한 시간에 사십 초 초읽기 삼 회가 주어지고요. 유주현 선수가 흑이고 김은지 선수가 백입니다.
자, 김은지 선수가 열 번도 넘게 입단에 실패해서 이 판도 굉장히 부담이 사실 있을 거예요. 이 판을 지게 되면 또, 어, 일 년을 또 기다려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김은지 선수의 기풍은 굉장히 적극적이고 전투를 즐기는 기풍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 수를 보면서도 좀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통은 백이 이 정도 가는 게 보통인데 김은지 선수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최대한 가까이 다가갔어요. 그랬더니 유주현 선수도 바로 들어옵니다. 유주현 선수의 기풍은, 어, 실리와 전투를 또 좋아한다고 하고요. 지금 보면은 김은지 선수의 수가 굉장히 타이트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를 가니까 여기서도 보통은 백은 이 정도, 네, 인공지능도 이 수를 추천을 하는데 나가는 게 보통이잖아요. 근데 김은지 선수한테 이렇게 이거는 좀 느슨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공격하겠습니다 하면서 흑의 귀를 일단 빼앗아 갑니다. 김은지 선수가 나는 계갑바둑도 자신이 있지만 이왕이면 전투바둑으로 이끌고 싶어요 라고 본인의 기풍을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인공지능 중에, 어, 가장 그 조증이 심하다는 인공지능이죠. 릴라 제로를, 어, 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를 달리니까 유주현 선수도 이곳을, 어, 정리를 하고요. 여기서 인공지능이 이렇게 나가라고 했는데 김은지 선수 아니다. 나는 그거 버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이렇게 쉬어갔어요. 그러니까 일단 백도 나가야 되거든요. 나가고, 어, 여기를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랬더니 일단 나오고요. 흑도 유연하게 뛰어나갔는데 여기서도 김은지의 기풍을 볼 수 있는 한 수 나오죠. 저 보통은 한 칸 뛰어가면 무난하게 괜찮죠. 그런데 이거는 보통인데 김은지 선수에게는 좀 느슨한가 봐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 여기를 가더라고요. 제일 적극적인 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흑의 약점이 이쪽 밭전자 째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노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유주현 선수도 여기를 지켜갔고요. 그랬더니 엄청 적극적이에요. 김은지 선수가. 약간 예전에 최정 선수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이렇게 끊어놓고서 나오고 나서 계속 젖혀갑니다. 그러니까 흑의 약점을 계속해서 노려가겠다라는 건데 사실 이거는, 어, 냉정하게 좀 무리스러웠어요. 백이. 좀 무리스러워서 여기서 흑이 이곳만 뒀으면은 흑이 승률이 한 팔십 퍼센트 나오면서 흑의, 어, 확실한 우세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유주현 선수가 여기를 뒀는데 뭐 이것도 사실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됐고요. 이렇게 하고 끊어놓고 이걸 잡아서 흑은 이쪽을 다 가져갔죠. 하변을. 그리고 나서 백이 약간 좀 끊겨 있어요. 그리고 백은 이렇다 할 실리가 없는 상황이죠. 여기까지 봤을 때는 유주현 선수가 한 칠십사 퍼센트 정도 나오면서 흑이 좀 편한, 어, 그런 상황입니다. 김은지 선수가 여기서 아마 초조했을 거예요. 김은지 선수 어머니가 말씀하시기를 은지는 좀 표정 관리가 안 되는 스타일이다. 그리고, 어, 융통성에 있어서 조금 더 유연해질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마 지금, 어, 바둑이 백이 딱히 기분이 안 좋기 때문에 좀 표정에 나타날 수도 있어요.
자, 계속 가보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은 확실하게 살아두고요. 여기까지 봤을 때 흑이 뭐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김은지 선수가 좀 괴로운 장면입니다. 일단은 요 선수를 해놓고, 어, 그리고 여기를 뛰어나갑니다. 그랬더니, 어, 손을 빼고서 상변을 차지를 했고요. 제가 만약에 김은지 선수였으면은 입단 대회에서 열 번 이상 떨어지고 바둑이 이런 식으로 흘러갔다. 그러면 지금 굉장히 초조합니다. 이 입단 한 판으로 인해서 입단이 결정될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 멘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요. 그러면 차분하게, 어, 좌변을 벌려가고요. 그리고 요거를 하나 교환해놓고, 네, 이쪽으로 살아갑니다. 유주현 선수도 굉장히 바둑을 잘 두고 있어요. 자, 일단은 잡아두고요. 흑도 하나 지켜뒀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이제 붙여왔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좀 변화가 일어나는데, 흑은 젖혀가는 거랑 늘어가는 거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인공지능은 뭐 둘 다 괜찮다고 하는데 요거를 조금 더 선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젖혀가지고 변화를 구하면, 어, 이런 식으로 변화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을 때 이렇게 끊어서 변신해서 늘면서 우변 차지하면서 공격했으면 네, 흑이 계속해서 괜찮았다라는 거고요. 근데 어쨌든 제일 쉬운 길을 선택을 했어요. 유주현 선수가 이렇게 뛰어서 백을 살려주는 방향을 선택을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됐는데 여기까지는 사실 흑이 괜찮아요. 괜찮고, 근데 다음 수가 좀 완착이 나오죠. 바로 이수인데, 이수는 바둑을 지금 유주현 선수가 좋게 보고 있다는 뜻이죠. 왜냐면은 지금 여기가 철벽인데 최소한 여기까지는 가졌어야 돼요. 아무리 더 좋았어도. 그래서 요게 약간은 좀, 어, 완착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네, 따라잡습니다. 은지가 쫓아온다. 네, 은지의 추격신 지금부터 펼쳐지고요. 요런 거 왔을 때, 아, 지금 이 흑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냉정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요거를 하나 해놓고 요렇게 이어서 확실하게 살아두는 편이 흑으로서는 계속 우세를 지켜나갈 수 있는, 어, 그런 장면이었는데, 아, 여기서 유주현 선수가 여기를 살았던 게 조금 급했어요. 귀는 당연히 크죠. 큰데 이거를 당하니까 흑이 당장 사활이 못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당하니까 바로 바둑이 오 대 오가 되더라고요. 흑은 이걸 잡아야 되는데 여기를 가고 계속해서 이제 공격을 하죠. 흑은 이게 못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나가줘야 돼요. 그리고 계속 신경이 쓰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네, 여기를 갔습니다. 근데 아, 김은지 선수 이게 약간 좀 실수였어요. 지금 여기서 좀 기분이 좋은 걸 계속해서 요거를 두고요. 교환을 하고 그리고 나서 중앙 쪽을 계속해서 압박을 했어야 된다. 흑은 이걸 어쨌든 살아야 되니까요. 근데 이게 약간 완착이었는데, 자, 여기서 유주현 선수가 여기를 갔거든요. 근데 요수로는 아, 이걸 넘어가는 게 인공지능은 계속 엄청 크다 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넘어갔어야 된다. 근데 어쨌든 여기를 갔어. 이것까지는 사실 뭐 괜찮은데, 자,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이제 레이스 무조건 치죠. 안 그래도 지금 몸이 근질근질해 죽겠는데 유주현 선수가 이런 수를 더 주니까 이거는 무조건 김은지 선수는 안 끊고는 거의 뭐 두드러기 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끊어갔는데, 근데 인공지능은 은지야 냉정했어라 하면서 여기를 일단 늘어놓고 흑이 받으면 일단은 여기를 젖혀서 귀를 좀 압박을 하고, 그리고 흑이 이렇게 살면은, 어, 이런 식으로 살아뒀으면은, 어, 계속해서 오 대 오를 유지를 하면서 승부를 볼 수 있었다라는 건데, 김은지 선수가 네, 못 참고 여기를 일단 끊어갔어요. 그랬더니 여기를 나오고요. 받으니까 네, 냉정하게 유주현 선수가 이거 막은 거는 좋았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붙여갔단 말이에요. 여기가 이제 승부처인데, 어, 여기서 유주현 선수가 여기를 하나 끼워둡니다. 근데 이 수가 좀 너무 과했다라는 거죠. 그냥 단수치고 이어서 받아줬으면 흑이 엄청 편한 상황인데, 유주현 선수가 뭔가 좀 더 해먹으려고 하다가 김은지 선수의 반격을 당한 거죠. 네, 이 자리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수가 나기는 하지만, 네, 요거는 이제 선수고요. 이게 받아주고, 자, 여기서 너무 안타까운 수가 나오는데 바로 이제 이 자리를 둬요. 그러니까 이제 유주현 선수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초읽기에 몰려서 여기에 정확한 수가 안 보여서 손을 뺐던 것 같은데, 지금 이 중앙은 집을 짓기가 굉장히 힘든 자리거든요. 이 중앙은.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뒀어야 됐냐면, 여기를 일단 나오면은 수가 나기는 나요. 이렇게 해서 바꿔치기가 되는데 찌르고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은 뒤에서 세 점을 먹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처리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서로 긴 바둑으로, 어, 호흡을 가져갈 수 있는, 어, 그런 바둑이 되는 건데, 음, 여기서 유주현 선수가 이게 사실 거의 뭐 패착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이걸 두니까, 어, 백의 입장에서는 요거를 하고 요거까지 다 밀어놓고요. 이 자리 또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이 자리를 흑이 만약에 두게 되면은요, 이거를 백이 살아야 돼요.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여기까지 또 막히고요. 그러면 중앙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어, 이 자리 정확하게 좋은 자리를 김은지 선수가 잡아냈고요. 여기를 두니까 이제 백이, 어, 무려 칠십 퍼센트가 나오게 됐고요. 그리고 나서 뒤늦게 유주현 선수가 여기에 수를 내려갔으나 이거는 좀 늦었어요. 네, 늦었고요. 지금은 백이 칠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왔네요. 그러니까 이수, 아, 이수가 이 바둑의 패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수가 너무 놀았다. 네, 노른 수죠. 중앙이 지금 집 짓기가 굉장히 힘든데 그 수를 뒀다는 게 좀 이 바둑의 페인이 되겠고요. 그 이후에 김은지 선수의 철벽으로, 아, 그 이후에는 기회를 주지 않더라고요.
계속해서 감상하시면 뛰어 들어가고 중앙이 흑이 계속해서 돌을 투자하는데 쉽게 집이 나지 않죠. 그래서 유주현 선수도 이제 뭔가 끊어서 수를 내야겠다라고 하는데 아, 좀 늦었어요, 지금은. 네, 지금은 좀 쉽지가 않고요. 김은지 선수의 마지막 마무리 감상하시죠. 자, 여기를 찌르고 끊어놓고요. 아, 근데 마지막에 여기서 또 안타깝게 흑이 수가 나요. 이 집에서. 이 집에서 또 수가 납니다. 이렇게 해서 치고요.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를 젖혀가는 게 맥점입니다. 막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찝어가 정확합니다. 찝어가니까 흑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어, 이어야 되는데 끊어가니까 요거를 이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요거 치는 게 선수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막으면 흑이 다 죽어요. 이건 흑이 진짜 노답이죠. 아, 그래서 여기서 대책이 없으니까 유주현 선수가 이 장면에서 돌을 거둡니다. 유주현 선수가 돌을 거두면서 김은지 선수의 입단이 확정이 됐습니다. 나중에 인터뷰에서 프로기사가 되고 나서 제일 더 보고 싶은 기사가 누구예요? 물어봤더니 박정환 구단이랑 제일 더 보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최정 구단에게도 언젠가는 이기고 싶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단기적 목표로는 일단 올해 여자 바둑리그의 선수로 뽑혀서 잘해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어, 했는데, 뽑히고 싶다? 은지야, 너는 백 퍼센트지. 백 퍼센트 뽑히지. 제가 장담합니다. 김은지 선수 네, 백 퍼센트 뽑힐 거라는 거. 네, 유주현 선수는 이 바둑을 지고도 그리고 그 다음 판을 계속 이겨서 결국에 입단을 성공을 했고요. 네, 앞으로 김은지 선수, 어, 그리고 유주현 선수도 함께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김은지 선수의 입단 결정 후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